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시편 33편입니다. 시편 33편입니다. 20절, 22절까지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33편입니다. 시편 33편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편 33편 시작하겠습니다. 의인들아, 너희는 주님을 생각하며 기뻐해라. 정직한 사람들아, 찬양하는 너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수금을 타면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열 줄 거문고를 타면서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아름답게 연주하여라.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옳으며 그 하시는 일은 언제나 진실하다. 주님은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는 분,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온 땅에 가득하구나. 주님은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입김으로 모든 별을 만드셨다. 주님은 바닷물을 모아 독에 담으셨고 그 깊은 물을 모아 창고 속에 넣어두셨다. 온 땅아 주님을 두려워하여라. 세상 모든 사람아 주님을 경외하여라. 한마디 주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이 생기고 주님의 명령 한마디로 모든 것이 견고하게 제자리를 잡았다. 주님은 문나라를 도모로 흩으시고 문민족의 계획을 무효로 돌리신다. 주님의 모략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며 마음에 품으신 뜻은 대대로 끊어지지 않는다. 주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한 나라 곧 주 하나님의 그 기업으로 선택한 백성은 복이 있다. 주님은 하늘에서 굽어보시며 사람을 낱낱이 살펴보신다. 계시는 그곳에서 땅 위에 사는 사람을 지켜보신다. 주님은 사람의 마음을 주신 분, 사람의 행위를 모두 아시는 분이시다. 군대가 많다고 해서 왕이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며 힘이 세다고 해서 용사가 제 목숨을 건지는 것이 아니다. 나라를 구하는데 군마가 필요한 것이 아니며 목숨을 건지는데 많은 군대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그렇다 주님의 눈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살펴보시며 한결같은 사랑을 사모하는 사람을 살펴보시고 그들의 목숨을 죽음의 자리에서 건져내시고 굶주림 때에 살려주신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방패시니 우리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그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기에 우리 마음이 그분 때문에 기쁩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신실하시게 주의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주님의 권위가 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생각하신 주님의 도모하신 주님의 계획하심이 우리 가운데 이 말씀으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헛소리지 않게 하시며 주의 온전하신 말씀이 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시편 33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 보면서 저희들 생각해 봤습니다. 저희들 1절부터 5절까지는 우리 이 찬양, 이 시편의 그 저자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라, 주님께 영광을 돌려라, 주님을 찬양하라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찬양해야 되는 그 목적, 그 찬양해야 되는 주님의 말씀을 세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6절부터 9절까지는 그 창조를 봐라, 하나님의 창조를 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창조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은, 주님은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입김으로 모든 별을 만드셨다. 하늘을 보면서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우리 그 자연을 보면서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모든 우주의 창조가 어떤 우리 그 과학에서 얘기하는 그 random selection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쩌다 이루어졌다. 이 말도 안 되는 일, 말도 안 되는 그 주장을 하면서 이거는 어쩌다가 어떻게 됐다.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의 말씀을 알고 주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되었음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자가 창조를 바라봐라, 이 모든 세계 우주를 바라봐라, 이 우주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봐라. 그리고 거기에 북받쳐서 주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그 두 번째는 세상 10절부터 12절까지는 이 세상을 바라봅니다. 세상에 되어진 일들을 보니까 왕들이 하는 일을 보고 세상에 정치하는 것들 모든 일을 바라보니까 이 모든 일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은 뭐 일을 하겠다 저 일을 하겠다 했는데 보니까 나중에 되어지는 일을 보니까 이 모든 일 가운데 세상의 모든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있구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구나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삶에 보서도 우리 세상에서 되어지는 일, 트럼프가 무엇을 하나, 우리 뭐 이재명 씨가 무엇을 하나, 뭐 푸틴이 무엇을 하나, 모든 일을 봐도 옛날 역사를 봐도 역사가 되어진 일들을 보면 아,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건 하나님께서 그 왕국을 세우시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걸 하는 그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되어진 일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13절부터 주의 19절까지는 개인적으로 직접 우리 사람 가운데 들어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우리 하늘을 굽어보고 사람을, 여기 13절에 무슨 얘기를 하죠? 주님은 하늘을 굽어보시며 사람들을 낱낱이 보신다. 계시는 곳에서 땅 위에 사는 사람을 지켜보신다. 주님은 사람의 마음을 지으신 분, 사람의 행위의 모든 행위를 모두 아시는 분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지만 우리 가운데 직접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지으셨다고 그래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지었으면 우리를 모르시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주님을 따라보면서 이 내 마음 속에 있는 마음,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지키지도 못하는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서 우리 마음을 살펴보시고 우리 마음을 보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보니까 이 시편 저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찬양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고 그를 예배하라. 주님을 새 노래로 찬양하고 수금을 만들고 찬양하라. 그래놓고 결론은 어떻게 됐냐면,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의 방패시니 우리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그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기에 우리의 마음이 그분 때문에 기쁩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을 기다리고 그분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이 기다림, 주님을 바라보는 그 바라봄의 그 말씀으로 이 말씀을 이렇게 마치는 걸 봅니다. 찬양으로 시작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우주를 바라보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이 자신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주를 기다리며 주를 찬양하고 기뻐하는 이 기본의 모습, 이 시편에 나와 있는 그 전체적인 그 팀의 모습이 이 시편 33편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할 적에 어떤 모습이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회복하기를 원하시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요새 저희들 교회에 놓고 저희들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우리 교회가 참 주님 가운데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교회가 이제 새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저는 참 너무 감사한 게 참 그런 예가 참 드문 것 같아요. 교회 이제 목사님이 계셔서 이제 교회가 시작해서 이제 교인들이 모이고 장로님들이 서고 집사님들이 서고 그래서 이제 교회가 서지 않습니까? 그거 서서 이제 교회가 20년을 달려왔단 말입니다. 20년을 달려온 다음에 그 세대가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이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선교의 열정, 그 선교의 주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붙들고 선교사로 나가신단 말입니다. 그래놓고 그 교회를 자기 친구 목사인 그 부목사님한테 물려주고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세대가 바뀌는 그런 시간을 겪습니다.
근데 교회가 한번 시대를 이렇게 그 세대가 바뀌고 이렇게 한번 transition이 있으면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교회 예배 끝나고 교회 이제 집에 갔거든요. 집에 가서 제가 잘하는 유튜브 봅니다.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데 뭐가 나오냐면 미국 CBS죠. 그 뭐야, Christian Broadcasting 그 CBN인가? CBN이다. Press Network. 거기가 뭐가 나오냐면 한국 그 명성교회가 나오더라고. 김사원 목사님이죠. 명성교회. 근데 그 뭐에 나오냐면 새벽기도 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새벽기도. 그 새벽기도를 보니까 교인이 한 10만이 된다 그래요. <laughs> 뭐 10만이 되는데 새벽기도 뭐 몇만 명 나오나 봐요. 그래서 그 아침에 비가 줄줄 들어오는데 막 사람들이 모여서 김사원 목사님. 근데 거기 담임 목사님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명성교회? 그 김하나 목사님인가요? 김하나, 예, 예. 아들 목사입니다. 예, 아들 목사. 우리 교회에서 한번 부흥회 한번 하셨죠? 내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그 명성교회가 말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말이 많았어요. 왜냐면 그 명성교회가 그래도 한국에서 대표하는 아주 큰 교회인데 그 김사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한테 물려줬어요. 대물림했다고. 하여간 교회에서도 그 말이 많았고 교계에서도 말이 많았고 한국에서도 저것 봐라 계속 손가락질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좀 그렇더라고요. 왜냐면 믿는 사람으로 왜 목사님이 그냥 그것저것 다 해서 하지. 근데 저는 잘은 모릅니다. 근데 잘은 모르는데 김한나 목사님이 저기 교회에 와서 부흥회 하시고 그러는데 말씀이 좋은 거예요, 목사님이. 말 좋더라고, 목사님 좋더라고. 그리고 내가 들어보니까 진짜 김한나 목사님이 그러니까 그 목사님, 그 김사원 목사님 밑에서 있었던 게 아니고 나가서 교회를 개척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 개척한 교회가 잘 됐어요, 보니까. 그래서 아주 크게 잘 되셨는데 이제 그 후계자를 그 후에 후계자를 하면서 여러 사람을 보고 거기에서 그 이제 아들 목사님이 이제 픽업이 된 거예요. 다른 이제 뭐 해서.
근데 제가 보니까 픽업이 돼서 거기에 앉아놨는데 얼마나 말이 많고 힘들었는지 제 생각에 김한호 목사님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CBN에서 나오는데 보니까 그 아버지가 원래 주장했던 그 새벽 기도를 이 아들 목사가 붙잡고 나가는데, 교회가 든든한 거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고 너무 든든하더라고. 그래서 저희 교회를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든든할까? 어떻게 하면 든든할까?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거 생각할 때가 많아요. 뭐든지 세상에서는 이런 거 생각합니다. 슈퍼스타를 원해요. 슈퍼스타. 슈퍼맨. 그렇죠? 그래서 어저께 다저스 진 거 아십니까? <laughs> 슈퍼스타 오타니가 제가 1회인가 2회까지만 보고 왔거든요. 교회 온다고 왔는데 1회인가 투아웃의 만루였는데 오타니가 나와서 스트라이크아웃으로 <laughs> 아니 땅볼로 들고 갔어요. 그래서 저기서 홈런을 때렸으면 슈퍼스타가 됐는데, 근데 세상은 슈퍼스타를 원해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교회에서도 슈퍼스타를 원합니다. 근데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슈퍼스타를 쓰지를 않으세요. 슈퍼스타 같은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사울왕이에요. 키도 어떤 면에서 겸손도 하고, 너무 갖췄어. 근데 넘어지죠. 슈퍼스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아세요. 절대 쓰지 않으세요. 아브라함을 봐보세요. 아브라함. 조상이 자기 아버지가 우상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상 만드는 거기서 때려서 나와서 훈련시켜서 죄상으로 만듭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속이는 사람이에요. 요셉은 어떻습니까? 형제 중에서 예? 옷 입고 막 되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께 쓰는 게 이게 하나님의 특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사람이 서요. 구약에서는 그래도 좀 슈퍼스타 같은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신약에는 하나도 없어요. 섰다는 사람들은 다 핍박받았어요. 다 죽고. 하나님의 방법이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면에서는 성경에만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한국 culture, 동양 문화나 모든 문화가 그렇습니다. 실은 우리 옛날에 자랄 때 어떻게 배웠습니까? 사람 되라고 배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사람이 돼야지 그랬어요. 사람이 돼. 요새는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요새는 니네들 기를 살려야 된다고. 내 생각할 때 요새 젊은 사람들 애 키우는 거 보면 아마 제 생각할 때 뒤집어질 것 같아요. 무슨 뭐 비디오도 있고 뭐 유튜브도 있어갖고 얘를 트라우마를 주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난리를 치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옛날에 교회에서 맞고 자랄 때 훨씬 제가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뭐 이렇게 올려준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고 하실 적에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한마디로 트레인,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쓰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 김사만 목사님 그 아드님도 교회에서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allow 하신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 큰 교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트레인 하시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우리 교회도 그 트레인 기간이 있어야 씁니다. 제 마음이 그래요. 근데 그 트레이닝 기간에 장로님들, 목사님들, 여기서 믿음이 좀 짬밥 있는 사람들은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묶어야 됩니다. 슈퍼스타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남성사역에서 무슨 얘기할 거냐면 그 베드로 물 걷는 얘기 할 겁니다. <laughs> 근데 그 물 걷는 얘기가 얼마나 재밌는지 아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런 그 옛날에 워소 챔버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충동적인 용기, 이걸 우리는 어떤 면에서 믿음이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충동적인, 내가 막 확 해갖고 야, 선교가자, 아, 내가 믿음으로 질른다, 뭐 이렇게 한 번 내가 했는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 이 충동적인, 베드로가 딱 배에 있다 보니까 예수님이 걸어오는 거예요. 이 베드로의 그 혈기 있잖아요. 이 사람이 혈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아, 예수님 딱 오는데 다른 사람은 막 유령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면 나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감히 생각도 못합니다. 예수님 물 위로 지금 덜덜덜 떨고 있는데 베드로가 딱 보니까 예수니까, 아, 예수님이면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걸어라, 와라. 그러니까 걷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류 역사상, 예? <laughs> 뭐 옛날에 아브람도 아니고 옛날에 그 아담부터 지금까지 그 아바 후부터 그렇게 물 위에 걷는 사람은 베드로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 경험을 했던 이게 이 충동적인 열심과 열정, 어떤 면에서 믿음. 근데 재밌는 거 아십니까? 베드로가 물 위는 걸었는데 땅에서 걸을 때 예수님이 잡혀갔을 때 땅에서는 도망자였어요. 예수님과 같이 걸어야 됐던 사람이 예수님을 등지고 도망했습니다. 세상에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면에서 즉흥적이고 어떤 면에서 충동적인 열심, 이 임펄스라고 그러죠. 이것은 어떤 면에서 믿음으로 걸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줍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너 이제 땅에서 걸어봐 그럴 때는 못 걷습니다. 우리가. 그게 힘든 거예요. 믿음의 생활이 힘든 게 뭐냐면 불 받고 지금까지 쫙 하고 나가서 막 했는데 딱 나가서 직장에서 어저께도 우리 장로님들하고 하면서 우리 어머니 딱 대하면 넘어지는 거예요. 넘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 patience가 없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일상생활에서 살면서 내 주위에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날 때 그때 기적이 일어나요. 순간의 출동, 내가 순간에 있는 그 충동심이나 즉흥적인 용기 이런 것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본성이나 그런 거 있죠. 객기 부리는 거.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은 주님의 기적입니다. 이건 진짜 기적이 필요해요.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려고 조금 힘드시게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 옆에 놓고 제가 기도하는데 필요 있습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고 주님께서 기적적으로 사람 보내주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주님께서 은혜 부으시고 그 가운데 진실함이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진실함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제가 가장 진짜 사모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역대상 5장 13절 24장이 있습니다. 이게 솔로몬이 그 교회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주님 가운데 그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나타나면, 그러니까 이렇게 나팔 부는 사람이 노래하는 사람들을 일제히 한 목소리로 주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나팔과 심벌즈와 그 밖에 악기가 한데 어우러져서 주님은 선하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고 소리를 높여 주님을 찬양할 때 그 집 곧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이걸 Shekinah glory라고 합니다. Shekinah glory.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겁니다. 어떨 때요? 한 교회가 하나가 돼서 한 마음으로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면 주님께서 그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오늘 시편 33편의 말씀이 그걸 바라보면서 그걸 바라고 그걸 원하는 이 찬양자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부족한 거 있습니까? 옆에 가서 부족한 걸 덮어주십시오. 어디 좀 헛웃은 거 있습니까? 사랑으로 감싸 주십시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겁니다. 지적하고 야 이건 왜 이래 이러면 원수가 스며들어요. 근데 거기 가서 그래 힘들지 너무 감사하지 않냐 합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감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 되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십니다. 우리 가족은 어떻습니까? 우리 아이들 때려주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우리 어머니를 보면 마음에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서 어머님 참 수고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보면서 야 믿음으로 서야 된다. 예배드리자. 주님 가운데 하나 되자. 그 가운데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하나 되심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 영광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여기에 모여갖고 주님 찬양하고 예배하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와서 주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그 비전 가지고 주님 가운데 드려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저와 우리 교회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찬양하면서 그런 찬양했습니다. 이게 제 찬양인데 제가 힘들 때 꼭 찬양했던 찬양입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찬양하시고 이 찬양 한번 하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주님 가운데 주여 한번 하고 주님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주 놀라운 은혜를 같이 하시고 아버지 죄영이 저희들의 삶을 붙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시고.